광양시 청소년문화센터가 올해 국가보훈처 테마활동 공모사업으로 진행 중인 독립 위대한 몸짓이 어느새 사 회차를 마쳤습니다. 사월 일일 첫 활동을 시작으로 지난 십일까지 매회마다 청소년의 눈높이에 맞는 우리나라 항일의 역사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어 호응도가 아주 높았는데요. 지난 삼 일 청소년문화센터 일 층 창작 공방실에서 열렸던 삼 회차 교육을 취재해봤습니다. 국가보훈처 테마활동 공모사업인 독립 위대한 몸짓은 청소년 스스로 역사 인식이 필요하고 자신의 가치관 형성에 역사 인식이 중요하다는 이천이십일 년 진행된 한 교복업체의 설문조사 결과가 바탕이 됐습니다. 센터는 청소년 스스로 역사에 대한 흥미를 높이고 공예활동과 플래시몹 등을 결합해 올바른 역사 가치관과 인식을 함양시키고자 이번 프로그램을 계획했는데요.
어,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오늘 어, 주제를 맡은 것은 뭐냐면요. 음, 이후에 천구백사십오 년에는 여러분 나라를 찾을 수 있었던 거예요.
첫 활동 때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시인 중 한 명인 윤동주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동주를 시청해 소감을 나눴고, 이 회차는 일제강점기 때 윤동주의 유고 시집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를 숨겨 보관했던 진월면 망덕포구의 정병옥 가옥을 둘러본 뒤 백일장 대회를 열었습니다.
그 몸짓이 없었다면 우리는 나라를 찾을 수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고문당하다 죽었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분을 생각하면서 항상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도 라기보다도 선생님 생각에는 역사는 공부한 나니까, 그래서 선생님 생각에는 나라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이번 토요일이죠.
이날 삼 회차는 펀펀마을학교 박영실 강사가 일제의 통치 방식과 경제수탈, 삼일운동과 육십만세운동, 광주학생항일운동, 민주독립운동의 성과와 의의에 대해 강의했습니다.
내일 또 쉬죠. 그 다음도 쉬죠. 그 다음도 쉬죠. 어, 왜 쉬어? 왜 이렇게 많이 쉬어? 어, 그 나라의 국모를 갖다가 죽여버리잖아요.
이어서 참여 청소년들은 워크북을 작성하고 백범 김구 입체 퍼즐과 무드 등도 만들어봤는데요.
국모는 죽여버리죠. 그 다음에 여러분 계속해서 여러분 침략을 가하고 아까 전쟁도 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나라를 계속해서 야금야금 먹고요.
우리나라 삼 대 독립운동 중 하나로 불리는 육십만세운동은 마지막 왕인 순종이 서거하고 일제에 대한 분노가 극에 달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당시 학생들은 일제의 감시를 피해 제이의 삼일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순종의 인산일인 천구백이십육 년 유월 십일, 일제 군경의 감시는 더욱 심했습니다. 장례 행렬이 지금은 터만 남아있는 당시 단성사 앞을 지날 때 학생들은 조선독립만세를 외쳤는데요. 여러 군중이 합세해 대대적인 만세운동으로 확산됐습니다. 역사는 육십만세운동이 침체된 독립운동의 불씨를 되살리고 천구백이십구 년 광주학생항일운동의 발판이 됐다고 평가합니다. 배유나 청소년은 어려서 힘이 없다고 생각한 학생들이 만세운동을 펼쳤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학생 독립운동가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다며 앞으로는 나와 우리 가족, 나아가 우리 국민을 위해 목소리를 내야겠다는 용기를 얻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십 일 진행됐던 사 회차 교육은 육십만세운동 이후 학생들의 항일 활동의 발자취를 따라서 나주와 광주에 있는 학생 독립운동 기념관을 탐방하기도 했습니다. 청소년문화센터가 진행 중인 독립 위대한 몸짓은 앞으로 네 번의 교육활동이 더 이어질 예정인데요. 오는 칠월 십오일은 목포 근대역사관을 탐방하고 팔월 구일은 안무가와 함께 플래시몹을 연습 후 영상을 제작할 계획입니다. 이어 구월 십육일은 천안 독립기념관 탐방, 끝으로 시월 십사일은 활동평가회가 진행될 전망입니다. 일제강점기의 폭압을 뚫고 독립운동을 펼쳐갔던 학생들의 발자취를 뒤따르는 우리 청소년들의 미래가 밝아 보입니다. 지금까지 광양시민신문이었습니다.